농구선수 출신 서장훈이 아시안게임에 출전해 금메달을 땄으나 연금 대상자가 아니라고 밝혔다. 23일 방송된 KBS Joy 무엇이든 물어보살에서는 서장훈과 이수근이 2020 도쿄올림픽에 출전한 국가대표 선수들을 응원하는 모습이 그려졌다. 서장훈이 “우리 무엇이든 물어보살 기를 받아서 근대 5종이 대한민국 사상 첫 메달을 획득했다고 하자 이수근은 “전웅태 장하다. 대한민국 선수들 모두 고생했다며 박수를 보냈다. 이어 이수근은 서장훈을 향해 아시안게임 금메달 출신이 내 옆에 있다며 연금 나왔냐라고 물었다. 서장훈은 아시안게임을 무려 4번 나가서 금메달 1개, 은메달 2개를 받았다면서 연금 대상자는 아니라고 씁쓸하게 말했다. 연금을 받기 위해서는 최소 수상 실적 포인트가 20점이 넘어야 한다. 아시안게임의 경우 연금 포인트가 금메달 10점, 은메달 2점, 동메달은 1점 지급된다. 이를 들은 이수근은 한 번 더 나가세요라고 너스레를 떨었다. 서장훈은 다른 선수들이 나가야지. 메달을 따고 안 따고가 문제가 아니라 모든 선수가 올림픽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땀을 흘렸겠나. 노력했다는 것에 큰 박수를 보내야 한다고 말했다. 한편 2017년 JTBC 아는 형님에 출연해 연금 혜택을 받지 않는다고 말하며 연금 대신 월세를 받는다고 전한 바 있다. 서장훈은 높은 시세 차익을 남긴 건물주로 유명하다. 지난해 KBS ETV 연중 라이브에 따르면 그는 양재역 역세권에 입주한 건물을 경매로 28억 원에 구입했고 양재역이 더블 역세권이 되면서 시세가 올랐다. 현재 이 건물의 가치는 240억 원으로 200억 원 넘는 시세 차익을 얻은 셈이 됐다. 또한 서장훈의 흑석동 건물은 58억 원에서 85억 원, 홍대 건물은 140억 원에서 150억 원으로 시세가 뛰었다. 새 건물을 통해 그가 얻은 시세 차익만 249억 원인 것으로 알려졌다. 이소윤 에디터 콜론 소윤 러의 터프포스트 케야.